제키를 나도 올릴게. 나 이거 시그마 케어 좀 할게, 잠깐.
어, 시그마.
뭐야, 내 죽었고 나, 나 수면.
나이스. 이거 부활했다, 부활했다.
근데 열심히 버텼는데.
나도 부활할게. 바로 부활.
윙.
아, 나 힐 뽑아줄게.
안에 여기 다 있어.
나이스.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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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아, 나 힐 나 없어. 정화 없어.
아, 나 죽었다.
지금 여러 번 들어가서 좀 빡세.
나 죽었다. 이거 이거 이거
여기 여기 강타. 여기 여기 강타.
빼야 돼, 너 힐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방벽이야, 방벽이야.
너 뒤에 벽.
응.
카운터 세게 준비해왔구만. 우리가 우리 어제 저기 개 털었잖아. 카운터 세게 준비해왔네.
포커싱 콜을 내가 하면은 아, 아, 뭔가 안 되는 느낌?
아우, 잘하는 쪽 힘을 확 틀어막혀버리니까 답이 없네 이거.
마오가랑 메이 조합 자체가 탱커 억가 조합이어가지고, 근데 그게 우리가 밴 카드가 있으면 밴을 안 써야 될까 싶기도 하고. 근데 결국 이게 다 보면은 마오가 메이가 계속 안 빠지는 게 보이잖아.
캐서디도 그니까 저 이제 심해 아니면 캐서디 둘 중 하나. 그니까 무조건 톨비 캐서디든 톨비 심해든 정면에서 빨리 그냥 난사나 심해로 벽 부시고 그냥 정면 마오가 녹일 수 있는 거.
리퍼 캐서디.
리퍼 캐서디.
캐서디.
이러면 겐지 해야겠다. 끝나고. 뒤진 겐지.
정면에 윈스.
여기 아래 리퍼, 아래 리퍼.
아.
거점에 리퍼, 거점에 리퍼. 리퍼 망령 뺐다. 이거 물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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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봐.
물게, 물게, 무는 중.
윈스턴, 윈스턴까지, 윈스턴까지.
윈스턴까지 확인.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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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다시 자리 잡으러 가. 덮어, 덮어, 둥그레 덮어. 여기 덮어, 덮어, 덮어.
덮을게.
떨어질 거야, 떨어질 거야 밑으로.
아, 나
우리 힐 안 돼, 힐 안 돼.
아, 확인.
그래, 기다려봐. 그래, 살짝 빼봐.
어, 나 이 퍼센트. 음. 나 컨디션 회복 중.
어, 우리 재정비, 재정비.
캐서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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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서디,
캐서디, 뒤에 힐러 둘, 힐러 둘.
힐러, 힐러, 나 죽었다.
힐러 둘.
밟을 수 있어?
제가 한번
밟을 수 있어.
준호 보는 중, 준호, 준호 필, 준호 필, 준호 필, 준호 컷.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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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다시 자리 잡아.
음.
어, 나 가는 중.
이거 상대 윈스턴이랑 리퍼까지 뛰면은 둥그레 여기 백업 가줘. 덮으러.
음.
일로와, 둥그레 일로와, 둥그레 일로와.
그래요.
여기.
덮으러 가, 덮으러 가, 덮으러 가. 윈스턴 덮으러 가. 힐 좀, 힐 주면서.
오른쪽이야.
다시 오른쪽, 오른쪽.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석양, 석양.
석양.
한번 흘려.
힐 못해줘, 힐 못해줘.
석양 끝, 안 끝났지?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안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아나 뒤에, 어, 나 그냥.
아, 나 위에 보러 갈게.
이거, 이거부터 보자.
캐서디 보는 중.
거점 봐야 돼, 거점 봐야 돼, 거점 봐야 돼, 이제 거점 봐야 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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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나 필.
어, 아나 볼게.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맥크리.
뒤에 리퍼.
위에 캐서디 있어?
아이고 리퍼 나 죽었어.
에이 여기 리퍼 여기 리퍼.
딱 찼는데.
윈스턴이 잘 막았다.
아 까비 까비.
막아가지고.
근데 좋았어요 이번에.
일단 셋업 한번 try 해봐. 벤처 뒤로 돌려놓고 점프하고 한번 그 윙겐뱅 다이브 해보는 건 try 해봐.
음. 오케이 그거 그거 먼저 하고. 상대 shift 몇 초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우리 준비 완료.
나 힐 한 번만.
응.
수면 빠졌다 수면 빠졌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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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아 미안 미안.
링링링링링.
뭐야 이거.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아 협박.
다시 다시 다시.
까비. 이러면은 그냥 이거 나노 졸라 빨리 채우자 그냥.
이거 리퍼가 나를 그냥 계속 쫄쫄 쫓아다녀.
어 이거 그냥 계속 쳐맞아 그냥.
이거 던지고
그냥, 그냥 윈스턴 여기 여기 대놓고 점프해서 맞아 그냥.
왼쪽 이 층 가지마. 정면에서 이래.
윈스턴 대놓고 점프해서 맞아.
지하로 갈게 나 지하로 갈게.
나 거긴 안 돼.
아?
어, 어,
어, 잠깐만 기다려봐. 삼 초.
아, 그래야.
어 삼 초 삼 초 동계 들어갈 준비. 나노 나노 받고.
저 저 저 저 저 저.
오.
석양 여기.
왼쪽.
어.
힐러들 물렸어.
아 이거 변수인데 이거.
아나 볼게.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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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 컷 아나 컷.
어.
아우.
그다음 나 캐서디 본다. 캐서디.
여기 있거든. 해- 나
캐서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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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너가 그래밖에 없어 근데.
위에 준호 위에 준호.
음.
까비 까비.
아 들어가기 전에 딱 좋았네.
아 이건 아깝다.
완막.
저쪽이 확실히 그 받아치는 궁 코딩이 좀 잘 된 것 같던데 보니까.
토르비욘 파라에다가 시그마 놓고 바티젠으로 해볼까요 이거?
아, 어.
아 상대 캐서디랑 이런 거 보는 중 지금.
나 윈스턴 부조화 계속. 응, 나도.
음.
빼줘야 돼. 그래 힐 안 돼.
어.
쭉.
계속 쭉 하게.
이거 윈스턴 방벽 없잖아.
애들 들어온다.
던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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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졌다.
리퍼 여기 차 안에 있다.
나이스.
리퍼 리퍼 리퍼.
어, 뺐어, 뺐어.
앞에 볼게. 리퍼 개피.
이 자식이 어딜 가려고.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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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안 신나도 돼 안 신나도 돼.
안에 힐 팩 있어 안에.
텔 얼로 탔어.
여기 힐 못해. 여기 힐 못해.
어 리퍼 부조화.
어, 상대 힐 못해.
리퍼 왕녀 뺐다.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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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집 오른쪽 집.
리퍼 왕녀 빠졌어.
리퍼 잡았어.
어, 상대 힐
원숭이 잡아야 돼 원숭이 잡아야 돼 원숭이 잡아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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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층이다. 떨어졌어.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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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됐다 됐다 됐다.
원숭이 개피.
나이스.
잡았어. 여기 방 안에 있어. 다들 오른쪽. 있다. 윈스턴 뛰었어.
윈스턴
원스턴 뛰었어.
윈스턴 뛰었어.
어.
나노야 때릴게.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딜라인 못 오게 막아놓을게. 왼쪽 뛰었다.
아 나 이거 죽었다.
음.
리퍼
리퍼 리퍼 리퍼.
이거 나 없어 나 없어. 이거 야타로 야타 초월로 카운터 쳐야 돼. 야타 초월로 카운터 쳐야 돼.
나 이, 여기 막아놓을게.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어 아쉽다.
잘 막았다 근데 이거.
냉 누나 냉 누나 바티도 돼.
이거-
바, 아니 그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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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모이라 돼 모이라 돼 모이라 돼 삐부 키리코 해도 돼.
모이라, 오케이, 나
응. 키리코 오케이.
화물 안 갔어.
아니 그냥 마오가가 문제예요 님들아. 이게 나는 계속 생각하는 게 밴 카드가 있는데 밴 픽을
아,
야, 왼쪽에 다리, 다리,
안 쓸 이유가 없어요.
아직 안 올라와.
윈스턴 안 돼서 서브탱 사파 쪽으로 빠졌더니 저기가 사파 몇 개를 밴했잖아.
볼게.
시그마를 카운터 먼저 봐가지고. 근데 핵심이 마오가면 그 마오가를 밴하면 되는데.
야, 뒤에 뒤에 캐서디 들었다 여기 캐서디.
원숭이 떡더비를 가르칠 이유가 전혀 없어 진짜. 제발 우리가 어떤 걸 더 잘 맞는지 확신된 경기라고 알아서 좋겠는 게 우리 떡더비 네 다이브 안 돼.
화물이 리퍼?
아까 나는 애초에 이 생각을 진작에 했는데 그 일부러 앞에 이 세트 윈스턴 억지로 시켰던 게 될까 안 될까의 가능성을 봤는데 내가 보기엔 안 된다로 귀결돼서 오리사 하나면 딸, 오리사 딸깍 하나면 다 되긴 하는데 저기 있는 것들 다.
어.
왜냐면 지금 일단 마스턴전을 이기기가 힘들어. 왜냐면 저기가 윈스턴 조금 더 촘촘하게 잘 들어와. 나는 안 된다 파야. 난 일단
아니 근데 난 된다 파긴 해.
알려주면 되지 않을까?
어 알려주면 그러니까 이게 그 너무 어렵게 접근해서 할 게 아니라
아니, 근데 안 해봤잖아. 안 해봤잖아 음. 일단.
난 뛰고 차라리 죽어봤으면 좋겠어.
자꾸 중구난방이야. 이게 선수들한테 그냥 얘기를 해야겠어.
왼쪽에 방벽 치고 오른쪽 아니 그 이쪽 방에 왼쪽에 벽을 쳐달라.
나 확신이 생겨서 이 팀이 이제 안 돼. 이 조합이 왜 안 먹히는지에 대해서 내가 확신이 없었는데.
원숭이 원숭이.
아니 왜냐면 우리가 어제 울프팀 상대로 다이브가 됐고 애초에 떡더비 조합이 안 되는 것도 아닌데 잘 되는 건 아니니까 분명히.
원숭이 나이스.
원숭이 나이스.
나이스.
진아 이거 핑키 좀 눌러줘. 리퍼 필이라고 핑 졸라 찍었는데 궁, 궁 써서 개크랙 날 뻔했거든 이거.
어, 맞아 맞아. 음, 음. 이거 죽은 다음에 핑 찍으면 걔한테 핑 찍으면은
나. 괜찮아 또? 손 괜찮은가? 벤처가 밴이지.
<clears throat>
아니야 아니야 밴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이거 어...
윈스턴은 벤처하고
이거 윈스턴 벤처로 하자. 윈벤 윈벤으로 하자.
아니야 윈스 버려 윈스 버려.
어?
지금 이거 시그마 오리사 들고 삐부 키리코에 선행 모이라 들고 톨비 가자. 톨비. 진우 형 캐서디 해도 돼. 캐서디. 원숭이 호빵
윈스턴 윈스턴 갈라놓을게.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나이스. 들어가자 들어가자. 리퍼 리퍼 여기 이거 주, 준호 잡자 준호 잡자.
리퍼.
준호 리 받았어.
어.
준호 준호 잡아 준호 제발 준호.
준호 나이스 오더 나이스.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아니 이게 여러분들 그냥 선수가
어, 나 여기서 막을 거야.
이러면 여기서 겐지로
한 방면으로 재능이 있으면 나도 안 건드려. 아니 근데 일단 약간 억울한 게 뭐냐면 디바베나 첫날에 그냥 하루 종일 못했으면 얘네도 계속 디바베나잖아. 근데 그렇게 했는데 윈스가 어떻게든 굴러가는 거임. 근데 또 하나는 벤처 원챔이래.
왼쪽으로 올라갈
거기에 맞춰가지고 윈겐벤을 굴려놨어 첫날에. 이거를 바로 버리는 데는 확신이 필요하거든. 근데 그게 또 마침 어제 먹혔네? 그래서 이거를 써야 되나 말아야 되나 했는데 그냥 이거는 오늘 확신을 가질 수밖에 없었다니까 스크림 자체가.
왼쪽 모여. 모여.
지들끼리 잘하는 거 하라고 했는데 지금 굴러가잖아 얘네.
아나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완전 개피.
아나커 아나커.
근데 지금 상대 일도 못해요 이거.
그냥 밀어. 리퍼 봐 리퍼 봐.
밀어봐 밀어봐.
공항 왔잖아 공항 왔잖아 이거.
녹였어 녹였어.
아니 저 티어는 잘하는 게 맞아. 당연히 알지 당연히 알지. 그래서 이제 계속 잘하는 거 물어보는 것도 있고. 근데 둥그레가 아니 씨부레 다이브 탱커만 조금 작은 육각형인 거야. 서브탱은 씨부레 큰 육각형인데 다이브탱이 작은 육각형이니까 확신이 안 서. 아니 심지어 김진우가 겐트 장인인데 거기에 윈스 얹어주면 얼마나 시너지가 나겠냐고. 아니 어떻게, 아니 김진우의 저 콜되는 겐트를 나보고 버리라고? 근데 윈스가 굴러가는데 버리라고? 아니 이게 말이 안 된다니까. 근데 그나마 다행이야 오늘 애들 그냥 다 다 죽어서.
밀었어 밀었어.
나이스.
나이스.
<laughs> 갑자기 우물 안 울어.
자 일단 이거 확신했어. 이거 우리 머릿속에서 윈스턴 점했던 거 있잖아. 그냥 버려. 없애. 우리 윈스 안 할 거야 그냥 아예. 윈스 아나 나노 채우고 더블유더블유 하는 거 그냥 아예 안 할 거야. 머릿속에 지워. 진우 형도 일단 그 진우 형도 지워 그냥. 우리 머릿속에서 윈스턴 점했던 거 있잖아. 그냥 버려. 없애. 우리 윈스 안 할 거야 그냥 아예. 알겠지? 윈스 아나 나노 채우고 더블유더블유 하는 거 그냥 아예 안 할 거야. 머릿속에 지워. 아, 아예 지워. 진우 형도 일단 그 지...
이
결과에 도달하기까지 이게 삼 일 걸렸다니까요? 이게 어쩔 수가 없어 진짜. 이게 어쩔 수가 없어. 팀원들이 골고루 잘하는데 성적이 아예 안 나오는 것도 아니고 한 끗 처려지는 게 워낙 많았잖아요 우리.
아니면 아나야타 해도
그게 그게 머리가 아파요.
하다가 내가 언니
아나
아니 아니 오리사에다가 키리 모이라 토르비 캐서디 그대로 해. 진우 형 그냥 그 머릿속에서 그냥 버려. 그냥 탱커 때려. 그냥 힐코라고.
나 파라 파라 때리고 싶은데 파라로.
그 파라해. 그럼 파라 해도 돼. 파라 해도 돼.
어.
아 잘하는 거 금지시킨 거 없어요. 금지시킨 적 없음. 잘하는 거 하, 절대 없음. 오히려 잘한 거 위주로 조합 어제 점심 열두 시까지 다 짜줬어. 윈스 갑자기 까먹으란 말이 뭐냐고? 그냥 안 쓸 거니까. 안 쓸 거임. 그 윈스에서 더 깎이게 하는 게 팀원들 고통 주는 거예요. 정파를 일단 만들어 놓는 거는 나쁘지 않은 거예요. 김진우 겐트 X나 잘해. 근데 얌얌평 벤처인데 누가 봐도 투섭딜 다이브 나와. 그럼 둥글에 디바 밴당해. 할 거 뭐 있어? 윈스밖에 안 나온다니까? 그러면 첫날에 윈스를 시킬 수밖에 없었고, 근데 그게 굴러가. 아니 처음 만나는데 굴러가. 다음날에 어이씨 더 잘하네? 아니 이게 점점 보이는데 그 속에서 계속 시그마 오리사 굴렸던 게 신의 한수임. 난 그것 때문에 이제 이거를 할 수밖에 없었음.
어, 궤도, 궤도랑 윈
우리 팀 최고다.
메이바 메이바 메이바.
어, 나 갈렸다, 나 갈렸다.
윈선 컷. 나, 나,
어, 나 버텨주면 가가지고 오리사 할게.
어, 나 궁 썼어, 이상.
아나 보는 중. 아나필. 준호.
됐어! 시부대 우리 팀 최고다! 됐다! 감독의 번뇌가 끝났습니다 여러분. 시부대 삼 일 동안 고생하셨습니다. 일단 억울해. 둥그레 너가 나 꼬셨어. 왜 윈스 왜 조금 굴러가게 왜 왜 왜 재능이 있어가지고. 아 진짜 왜 재능이 있어서 왜 게임을 잘해서. 아 아니 왜 또 아이엠발대야 씨부레. 아 씨발 나도 눈물 흘려 그냥. 진짜 우리 팀 하필 재능충들이 씨부레 두 명이나 있어가지고 그래.
한 칸 막으면 끝나니까 일 거점, 이 거점, 삼 거점까지 최대한 좀 수비 연습해보자. 그러니까 이거는 저희가 이미 이겼습니다. 어, 이미 이긴 거예요. 네.
아니 안 이겼어. 나 이거 다 밀어 이긴 거야. 인정?
누나 멋지다! 다 밀자! 저기 오늘 퇴근 아침 아홉 시에 시키자. 응, 한 칸 먹었어! 우리 한 칸 먹었어! 어, 좋아 좋아. 우승!
어, 뭐야.
막을 때 있잖아요. 완막할 때 저 거의 울었어요.
어, 어.
거의 울었다. 거의 울었다.
아니 그리고 얌얌 오빠가 의도해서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메이 벽이 내 앞을 딱 가로막으면서 내 목줄을 잡아줘. 날 더 이상 앞으로 못 나가게 만들어.
아 이거 아이엔을 한 판 했네. 아 그러네.
스로백 세운 거.
키리코 삐부를 키리코를 시켜서 울프 솜브라랑 매칭만 시켜두고 어그로만 빼줘. 어차피 수비는 우리가 그 이 층에서 그냥 먹고 게임할 거거든? 간단해. 일단 선행은 김진우, 그러니까 시메톨비, 시그마 여기 얘네 넷이랑 같이 다니고, 그렇게 되면은 솜브라가 들어와도 토르비욘 있으니까 포탑 때문에 바티스트 때려도 이게 거, 걷어진단 말이야 어느 정도.
응, 응, 응. 맞아.
둥글에 오른쪽 이 층 팔 수 있나? 오른쪽 이 층 뺑 돌 수 있나? 쭉 가. 캐서디도 같이 가. 톨비도 같이 가. 바티도 같이 가. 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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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
네.
뭐지?
톨비도 오른쪽 가. 오른쪽 가.
어디가,
오른쪽 가. 오른쪽 가. 오른쪽 가. 다가 다가 다가. 삐부 기다려.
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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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
팀 기다릴 때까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팀 기다려.
응, 응.
삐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팀 갔어. 지금 화물 가. 지금 화물 가. 지금 화물 가. 삐부 화물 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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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아 약간 이런
에 앞에 앞에.
함나
눈앞에 앞에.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쭉쭉 밀어 쭉쭉 밀어 쭉쭉 밀어. 윈스 없어 윈스 없어.
밀어.
족밥이야 족밥이야.
이거 화물 밀고.
주밥이야 주밥이야.
아, 해봐, 해봐.
상대 그거 없어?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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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전 아나 소전 아나 소전 소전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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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니야 내가 그럴게.
어.
윈스턴
이기려고 아침 아홉 시까지 연습.
나 리퍼한테 물렸어. 여기 앞에 리퍼.
포커싱 콜해 포커싱 콜해 포커싱 콜해. 우리 다 싹 다 총 쏘는 애들이야. 그냥 포커싱 콜해.
나 궁 쓸게.
호빵 부숴. 나이스.
아나 아나 아나.
나이스.
뒷라인 다 필, 뒷라인 다 필.
죽여. 그치. 어.
어, 괜찮아 화물 밀어봐. 그래 기다려봐.
야 우리 이제부터 focusing call dive가 아니라 총 쏘는 거야. 개쉬워.
나 지금 에임 에임 그래도 집중하느라 말 못해. 누가 좀 해봐.
어,
키리코가 화물 밀고 나머지 다 올라가. 싹 다 올라가. 싹 다 올라가. 키리코가 밀고.
누구 없으면 우리가 편해? 누구 누구 띄워줄까?
아니 안 뛰어도 돼. 그냥 그래 편한 대로 해.
알아서.
그렇지. 바티공 씹레전드.
리퍼 개피. 리퍼 망령아 빠졌다.
아나 불사 불사.
아, 조금만 거기.
원숭이 잡았어, 원숭이 잡았어, 원숭이 잡았어.
까비 까비. Nice try.
리퍼 순간이동 받았다.
저기도 궁 있을 거거든.
아니 다 오른쪽 와.
아래.
아니 싹 다 오른쪽 와. 싹 다 오른쪽 가. 싹 다 오른쪽 이 층 밀어. 싹 다 오른쪽 이 층 밀어. 지금부터.
싹 다 오른쪽 이 층 확인.
싹 다 오른쪽 이 층. 시그마 데리고 가. 시그마 데리고 가.
아이 내가 나도 갈게 나도 갈게.
나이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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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준호.
야, 쟤, 쟤, 쟤,
아나 힐.
원숭이 필, 원숭이 필.
나이스. 선행 자리 좋아.
띄워줄게 띄워줄게 띄워줄게.
화물 화물 화물. 그렇지. 그렇지.
음.
힐해 힐해줘. 그렇지.
어 이러고 있어 이러고 있어.
어, 어.
오케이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이거.
주도 줘.
거점부터 거점부터.
오!
여기 소전.
나이스! 어 나이스!
그렇지. 밟고 있어 밟고 있어.
그렇지. 힐해 힐해줘. 그렇지.
어 이러고 있어 이러고 있어. 오케이 내가 봐줄게 내가 봐줄게 이거.
주도 줘.
거점부터.
여기 소전. 여기 소전.
아 소전 죽여.
어 나이스!
나이스.
자 다시 삐부가 화물 밀고 싹 다 오른쪽 이 층 가. 싹 다 오른쪽 이 층 가. 호빵 부숴 호빵 호빵.
호빵 깨는 중.
나이스!
나 이거 잠깐만. 나 이거 궁 설치할 거야 바티.
아 소전 개피. 나이스.
아니 이 어떻게 하는지 감각을 알려주고 싶음 그냥.
이쪽에 리퍼.
지금 계속 내가 코딩한 이유가 뭐야? 계속 자리 밀라고 하잖아. 지들이 알아서 하겠지 나중에.
개피 개피 개피.
돌아도 다 밀었다. 나이다. 돌아도 다 밀었다.
<laughs>
상대 소전궁이야 천천히.
음,
음 천천히.
어, 윈스 강장 맞춰놨어.
리퍼 망령 뺐어.
어.
리퍼 먼저 리퍼 먼저 봐도 돼. 리퍼 먼저 봐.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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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때리는 중. 윈스턴 존나 패는 중. 윈스턴 윈스턴 존나 패는 중. 윈스턴 윈스턴 진짜 필.
원숭이 원숭이
윈스턴 개피. 오른쪽 오른쪽 선행 오른쪽.
나 힐 좀 나가. 나 힐이 없어.
여기 힐 밴 받았다.
딸까?
그냥 윈스턴 내일 아침까지 패는 중. 윈스턴 잡았고.
오케이. 나 너무 아파 나 너무 아파.
소전.
달려야만 한다.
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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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고.
막턴이야.
소전 개피 소전 개피 소전 개피.
할 수 있어.
소전커 소전커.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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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오지마 오지마로 오지마로.
뒤에 방 안에 방 안에.
준호 준호.
끝까지 끝까지 방 안에.
나이스.
컷.
다행이다.
진짜 모든 방향성이 다 잡혔다 진짜 이거. 근데 그게 어려워. 일단 왜 어렵냐면은 둥그레가 그 각을 다 오더해야 되고, 김진우도 그 각을 다 오더해야 되고, 얌얌은 모든 진입로마다 그 동선을 다 알아서 자기가 알잘딱으로 해야 돼. 그때그때마다 다르게. 너무 힘들어. 그리고 그 맨날 그 각이 나오는 것도 아니야, 다이브라는 거는. 상대 힐러 위치가 맨날 제각각이니까. 근데 이게 안 먹히잖아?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윈스턴이 여기서 요렇게 점프해가지고 맞고 떨어지고 다시 점프해서 맞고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계속 해야 돼. 근데 이거 우리 내가 봤거든? <laughs> 이거 잘 안 돼. 그리고 선행 누나도 답답해하고, 그리고 그 턴을 상대가 역으로 이제 리퍼를 보내가지고 그 나노 채울 시간 안 줄 수도 있어. 이 두 개의 요소가 우리가 이 윈스턴 조합을 처음 시작한 그날 이래로 안 고쳐졌거든. 그래서 상대가 이 우리의 이 일 점 사 다이브를 다 흘려버리는 순간 우리는 이 더블유더블유 운영을 가야 되는데, 우리는 맥, 우리는 메인 딜을 해버리자니 앞라인에 오더를 해줄 김진우가 없어. 맥크리를 바뀌면은 아까 형이 얘기했잖아, 오더가 안 나온다고. 당연하지. <laughs> 에임 집중해야 되니까. 그럼 둥그레 얌얌 둘이서만 오더해야 돼. 다이빙 콜 자신 있어? 쉽지 않지.
아니.
그래서 우리의 결론은 이 조합은 안 돼. 버려야 돼.
네,
그냥 이게 떴어.
그럼 이 층 눈반 이 층 어케 밀어?
그걸 이제 우리가 준비를 해야지. 우리 맞는 영웅으로 빌드업을 짜서 조합을 준비해야 돼. 둥그레 그냥 앞에 펑펑 때리면서 할 수 있는 시그마. 다이브가 안 돼도 돼. 진우 형 지금 오더 독박 쓰던 거 그냥 빈자리 같은 거 찾아가는 것만 앞으로 오더하면 돼. 그리고 앞에 보고 개 때리면 돼. 다이브각 재고 둥그레 조정하고 뭐 나노 어쩌고 뭐 이거 이거 할 필요 없어.
궁금하다. 아니 실프 윤이 다 에임이 그냥 개사기인데 이게 제가 바티 했을 때 이게 뭔가 키리코도 그렇고 일단 그냥 머리 툭툭툭 이렇게 나가버리면.
어차피 저희 그 조합의 핵심이 딜러를 일 대일을 해서 이기는 게 아니라 상대 탱커를 개 때려서 구도를
음.
아, 아.
망가뜨리고, 예. 탱커가 자리를 못 먹으면 에임 실력이 백이라고 치면 백이 아예 못 나와요.